학부모들마다 자녀들의 사교육비 걱정 보통이 아니죠. 그런데 면 단위에 있는 시골 중학교가 도시학교도 흉내내기 어려운 방과후학교 프로그램으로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조상환 기자입니다.
40인조 오케스트라의 연주 솜씨가 수준급입니다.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손발을 맞추는데 전국대회에서도 항상 최상위권에 입상하고 있습니다. 또 주중에는 영어 연극반과 과학교실, 요리교실은 물론이고 주말에는 스포츠 활동 위주로, 방학 중에는 체험 위주로 학생들의 관심과 흥미를 유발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학교는 교과학습 보충과 진로 취미 위주로 주중과 주말, 방학까지 모두 30여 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프로그램으로 지난해 전국 300여 개 학교들이 참가한 가운데 교육부가 주최한 방과후 학교 선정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이 소문나면서 6년 전 처음 시작할 당시 66명이던 학생 수가 올해는 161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면단위 중학교에 시내권 학생들이 앞다투어 진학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방과 후 프로그램들로 저의 적성이나 꿈을 찾을 수 있고 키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시내 학생들이나 친구들이 저희 학교에 관심을 가져주고 많이 오고 싶다고 해요.
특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꿈을 키운 학생들이 해마다 전국 각지의 관련 고등학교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자존감 높은 삶의 주인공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학생들의 재능과 꿈에 맞는 다양한 방과후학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교육비 때문에 허리가 휘는 학부모들에게 면 단위 시골 중학교가 제시하는 교육 방향과 열정이 예사롭게 보이지 않습니다. TJB 조상환입니다.